안녕하세요, 강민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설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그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을 어떻게 시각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지와 관련해서 ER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필드를 어떤 식으로 설계하면 좋을지와 관련해서 각종 시험에서 너무너무 자주 등장하는 정규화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ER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ER 다이어그램, ERD라고도 많이 줄여서 부릅니다. 이 ER 다이어그램은 entity의 관계를 표현하는 그램입니다. Entity Relationship, 줄여서 ER이에요. 이거를 표현하는 다이어그램이라는 뜻에서 ER 다이어그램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자, ER 다이어그램은 entity의 관계를 보여주는 다이어그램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는 entity의 구조를 시각적으로 모델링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렇게 entity의 관계를 시각적으로 모델링을 하면은 나중에 데이터베이스를 확장하거나 수정할 때 어떤 부분이 어디까지 영향도를 끼칠 수 있는지를 한 번에 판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따라서 유지 보수하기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러한 모델링, 설계 없이 마구잡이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만들게 되면은 이러한 유지 보수가 당연하게도 어려워질 수가 있겠죠. 처음에는 빨리 개발하는 것처럼 보여도 언젠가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테이블의 구조를 수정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경험담이에요. 더군다나 이미 테이블에 굉장히 민감한 레코드들이 이미 충분히 많이 쌓여 있다면 이 작업은 더욱더 번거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당연하게도 데이터베이스를 비효율적으로 하게 되면은 데이터의 중복, 불일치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져서 성능도 저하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ER 다이어그램 기반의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데이터베이스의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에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 전공 서적에서 전통적으로 소개하는 ER 다이아그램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터 첸 표기법이라고도 불러요. 이거는 그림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여기 네모는 entity를 의미하고요. 각 entity에는 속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동그라미는 각 entity가 갖고 있는 속성입니다. 그리고 각 속성 중에서 가장 중요한 속성, 즉 기본 키는 밑줄을 그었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표시와 1, N, 1, M 이런 거는 1대1 관계, 1대 N 관계, 다대 다 관계 등을 표시하는 entity 관계를 표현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리뷰라고 하는 entity가 있고 user라고 하는 entity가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user는 리뷰를 1대 N 관계로 쓸 수 있는 관계를 갖고 있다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user는 user ID, name, 이메일이라고 하는 속성을 갖고 있고 그 중에서 기본 키는 user ID다 이 뜻입니다.
여기까지 가셨죠? 그쵸? 근데 실무에서는 이러한 피터챔 표기법이 자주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전공서적에서는 이게 많이 강조가 되긴 하는데 실제로는 적어도 제가 봤을 때에는 많이 사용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 실제로 어떤 표기법이 많이 사용되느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IE 표기법이라고 하는 표기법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이 IE 표기법은 세발 표기법 혹은 까마귀 발 표기법이라고도 부릅니다. 왜 까마귀 발, 세발이라는 이름이 붙었냐면 이 1대1, 1대 N 관계를 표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랄까요, 이 닭발 모양의 이러한 표기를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시된 그림의 사각형 하나가 entity 하나, 구체적으로 테이블 하나를 의미합니다. users라고 하는 테이블이 여기 있고요. 각각의 속성들이 테이블 아래에 이렇게 쭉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속성 이름과 필드 타입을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명시하기도 하고요. 기본 키는 이렇게 밑줄을 긋거나 PK라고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FK의 경우에는 왼쪽에다가 FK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not null과 같이 필드의 제약 조건을 같이 표기하기도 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피터챔 표기법에 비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와닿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선은 이 테이블 간의 관계를 의미하는데 짝대기 하나는 1, 반드시 하나 있어야 된다. 이 entity는 반드시 하나 있어야 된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동그라미는 0개를 의미하고요. 여기서 세발, 이 닭발 모양의 요거는 여러 개 있을 수 있다를 의미합니다. 즉 0개 이상 있을 수 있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즉 user와 order의 관계는 user는 반드시 하나 있어야 하지만 그에 대응되는 오더는 반드시 0개 이상 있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user entity 하나에 order entity 0개 혹은 하나 이상이 연관되는 관계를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동그라미는 0개를 의미하고요. 짝대기 하나는 1개, 이 세 발은 이상을 의미합니다. 아시겠죠? 즉, 한 명의 고객이 0개 이상의 주문을 할 수 있다는 의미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참고로 이 ERD에서 때로는 entity 간의 연결선이 점선으로 표현될 때가 있습니다. 실선으로 표현될 때가 있고 점선으로 표현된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실선의 경우에는 식별 관계를 의미하고요. 점선의 경우에는 비식별 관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식별 관계란 참조되는 entity가 반드시 존재해야만 참조하는 entity가 존재할 수 있는 관계를 의미하고요. 비식별 관계는 참조되는 entity가 존재하지 않아도 참조하는 entity는 존재할 수 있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래 그림을 보죠. 이건 각각 식별 관계와 비식별 관계를 의미합니다. 위의 경우에는 B는 A 없이 단독으로 존재할 수 있다 라는 거를 표현한 거고요. 아래는 비식별 관계이기 때문에 B는 A 없이도 단독으로 존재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ER 다이아그램을 그리기 위한 도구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 draw.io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 ERD 다이아그램을 그리기 위한 전용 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ERWin, ERD Cloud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검색창에다가 한번 쳐보세요. 자, 그 중에서 이 Draw.io의 경우에는 웹상에서 간단하게 ERD를 그릴 수 있는 대표적인 도구입니다. 검색창에다가 draw.io 라고 입력을 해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 entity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는 그림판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쵸? 자, 다음으로 너무너무 중요한 이 정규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규화란 다음과 같은 질문에 답변하기 위한 어떤 설계 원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바른 테이블 설계는 무엇인가? 하나의 테이블에 마땅히 들어가야 하는 필드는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에 답하기 위한 수단이 정규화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거를 와닿게 이해하시려면 올바르게 설계되지 않은 테이블을 한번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자, 이게 올바르게 설계된 테이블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쵸? 이유는 뭘까요? 일단 가장 눈에 밟히는 거는 이 수강 과목입니다. 이 수강 과목 필드의 값이 단일한 값을 갖고 있지 않죠? 그쵸? 이렇게 설계를 해버리면 수강 과목의 특정 과목을 검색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연산이 필요할 수 있고, 따라서 수강 과목의 일부를 검색하거나 수강 과목 일부의 이름을 수정해야 될 때 굉장히 번거롭고 성능이 저하될 염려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러한 예시도 보죠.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게 올바르게 설계된 테이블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잠깐 스탑해 보시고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올바르게 설계된 테이블이 아니에요. 그 이유는 쓸데없이 중복된 데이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베이스 과목을 담당하는 교수가 김 교수로 바뀌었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과목 코드와 관련된, 즉 데이터베이스와 관련된 담당 교수를 일일이 검색해서 바꿔줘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가 있겠죠. 게다가 이 과목 코드에 해당하는 과목 이름이 변경될 경우에, 뭐 고급 데이터베이스 이런 식으로 과목 이름이 변경될 경우에 일일이 모든 레코드들을 검색해서 찾아서 바꿔줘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러한 질문에 답변을 주는 게 바로 정규화입니다. 정규화. 자, 이 정규화는 NF라고도 줄여서 부릅니다. NF, Normal Form의 약자예요. 이 정규화는 잠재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테이블 필드를 구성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필드를 기준으로 테이블을 나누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자, 정규화가 진행된 테이블의 형태를 정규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정규화의 방법에는 제1 정규화, 제1, 제3, 보이스 코드, 제4, 제5 정규화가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제1, 2, 3, voice code 4, 5 정규화가 이루어진 테이블의 형태를 제1, 제2, 제3 voice code 4, 5 정규형이라고 부르겠죠. 그쵸? 줄여서 1NF, 2NF, 3NF, BCNF 이렇게 부릅니다. 되시죠? 그쵸? 이 정규형이 진행될수록 1, 2, 3 voice code 아래로 내려갈수록 점점 더 테이블의 필드 구성이 엄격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켜야 되는 규칙이 많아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1, 2, 3 voice code 4, 5 정규형이 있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이 중에서 실무에서 많이 사용되는 수준은 많아봤자 voice code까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4, 제5 정규화의 경우에는 약간 too much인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이번 수업 시간에는 딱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것들이 왜 too much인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1 정규형이 지켜야 하는 규칙, 제1 정규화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 정규형을 만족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면 모든 entity의 attribute가 원자값을 가져야 한다 입니다. 즉, 모든 필드가 원자값을 갖고 있다면 이거는 제1 정규형을 만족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자값이 뭐라 그랬죠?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단일한 값이라고 말씀드렸죠? 즉, 제1 정규형은 필드상의 데이터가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값을 갖고 있는 테이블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이러한 예시를 드려드렸죠? 이거는 제1 정규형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죠? 수강 과목 필드의 데이터가 더 많은 데이터로 쪼개질 수 있는 원자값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되시죠? 그쵸? 자, 제1 정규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복되는 데이터를 감수하고 다음과 같이 하나의 테이블로 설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수강 과목 필드에 있는 데이터를 하나씩 원자값을 갖도록 어느 정도 데이터의 중복을 감수하고서라도 이렇게 수강 과목 필드를 원자값을 갖도록 쭉 나열하는 방법이 첫 번째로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법은 테이블을 단순히 두 개로 쪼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쪼개진 테이블 간의 참조 관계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쵸? 자, 이게 제1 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2 정규형은 무엇이냐? 제2 정규형은 제1 정규형을 지켰다는 전제하에 추가적인 규칙을 지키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제2 정규형을 만족시키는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면 제1 정규형을 만족함과 동시에 기본 키가 아닌 모든 필드들은 완전히 기본 키에 종속되어야 한다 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형태가 제2 정규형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그쵸? 이거를 쉽게 말하면 이렇게 풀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테이블이 있을 때 그 테이블에서 가장 중요한 필드, 대장 같은 대표 필드를 우리는 기본 키라고 지칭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기본 키 이외에 기본 키와 맞먹는, 기본 키와 상관없는 대장 같은 필드는 없어야 된다, 이 뜻입니다. 또 다른 기본 키로 간주될 법한 또 다른 대장 같은 필드는 없어야 한다. 이게 제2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테이블의 모든 필드가 기본 키에 완전히 종속되어야만 하고, 다시 말해서 기본 키가 가장 대표, 짱, 반장이어야 되고, 기본 키가 아닌 다른 필드들이 그 기본 키들 중에서 일부에만 종속되어서도 안 된다. 이게 제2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키가 있으면 걔네들이 완전히 짱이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키가 딱 정해졌으면 기본 키가 아닌 필드들은 완전하게 그 기본 키에 종속된 관계를 가져야 한다. 이게 제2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제2정규형은 조금 더 기술적으로 엄밀하게 더 정확한 언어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말로 부분 함수 종속성이 없고 완전 함수 종속성이 있는 상태를 제2정규형이라고 간주한다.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거든요. 자, 이 데이터베이스 정규형 맥락에서 생각해보면은 기본 키에 기본 키가 아닌 필드가 일부 종속되는 관계를 부분 함수 종속성이라고 부르고요. 완전 함수 종속성은 기본 키가 아닌 필드가 기본 키 전체에 완전하게 종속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되시죠? 그쵸? 그래서 있어 보이는 말로 제2정규형은 부분함수 종속성이 없고 완전함수 종속성이 있는 상태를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고 회원 아이디, 구매 항목 이 두 개의 필드가 기본 키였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테이블은 제2정규형을 만족하는 테이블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가격의 경우에는 구매 항목에는 종속적인 필드라고 볼 수 있겠지만 회원 아이디에는 아무런 관련이 없죠. 그쵸? 따라서 기본 키의 일부에만 종속되어 있고 기본 키에 완전하게 종속되어 있는 관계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따라서 부분함수 종속성이 있기 때문에 제2정규형을 만족하지 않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또 다른 예제를 살펴볼까요? 가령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학번과 과목이 이 테이블을 식별하기 위한 고유한 정보였다, 기본키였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테이블은 제2정규형을 만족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이름 필드는 학번과는 종속관계가 있을지 몰라도 이 과목 필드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죠. 그쵸? 따라서 이 테이블의 경우에는 테이블의 모든 필드가 완전히 기본키에 종속되는 상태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되시죠? 그쵸? 자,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고 온전하게 제2 정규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테이블을 쪼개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테이블로 쪼갤 경우에는 제2 정규형을 만족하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제3 정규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 정규형은 제2 정규형을 만족하는 전제하에 또 다른 규칙이 붙은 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3 정규형은 제2 정규형을 만족하면서 기본 키가 아닌 모든 필드가 기본 키의 이행적 종속성이 없는 상태를 의미한다 라는 정의가 붙은 정규형입니다. 이것도 말이 조금 어렵죠. 그쵸? 자, 여기서 이행적 종속성, 이행적 종속 관계란 쉽게 말해서 타고 타고 유추할 수 있는 관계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테이블이 있고 그 테이블에 A, B, C라고 하는 필드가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만약에 A라는 필드를 토대로 B의 필드를 유추할 수 있고 B라고 하는 필드를 토대로 C 필드를 유추할 수 있다면 이 필드 A와 C 사이에는 이행적 종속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타고 타고 유추할 수 있는 관계가 없어야 한다는 정규형이 제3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제3정규형은 기본키가 아닌 모든 필드는 기본키에 대해서 부분함수 종속성이 없고 완전함수 종속성이 있어야 되고, 여기까지는 제2 정규형이었죠. 이행함수 종속성이 없어야 한다 라는 조건까지도 붙은 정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만으로는 조금 아리까리 하실 수 있으니까 예시를 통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학번, 학과, 학과 사무실 위치라고 하는 필드를 갖고 있는 특정 테이블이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 기본 키는 학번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당 하나의 학과에 속해 있고 학과당 사무실 위치는 하나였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럴 경우에 학번이 학과를 결정할 수 있고 학과를 보면 학과 사무실 위치를 결정할 수가 있죠. 그쵸? 따라서 학번과 학과 사무실 위치라고 하는 이 두 개의 필드는 이행적 종속관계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테이블은 제3정규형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행적 종속관계가 있기 때문에. 되시죠? 그쵸? 그래서 제3정규형은 결국에는 기본 키가 아닌 나머지 모든 필드들은 서로 간접적으로라도 유추관계에 있어서는 안 된다. 간접적으로라도 종속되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정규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기본 키가 아닌 나머지 모든 필드들은 서로를 유추하거나 결정할 수 없어야 한다 라는 조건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제3 정규형을 만족시키려면 서로 이행적 종속관계를 없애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테이블을 쪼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그 예시의 경우에는 학번, 학과로 구성된 테이블로 하나 쪼갤 수 있고요. 학과, 사무실 위치로 구성된 테이블 하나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제3 정규형을 만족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마지막으로 BCNF라고도 불리는 이 보이스 코드 정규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이스 코드 정규형은 제3 정규형을 모두 만족하는 동시에 모든 결정자가 후보키여야 한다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정규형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결정자란 특정 필드를 식별할 수 있는 필드를 의미합니다. 이건 바로 예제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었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 교수가 한 과목을 담당한다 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테이블의 하나의 레코드는 학번과 과목 코드 필드로 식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쌍을 기본키로 삼았다 라고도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 테이블은 이 필드들 간의 이행적 종속관계가 없기 때문에 제3 정규형은 만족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BCNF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담당 교수 필드가 과목 코드를 식별할 수 있는 결정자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되시죠? 그쵸? 따라서 이 테이블의 경우에는 보이스 코드 정규화를 위해서 이 두 개의 필드로 구성된 하나의 테이블을 구성하고 이 두 개의 필드로 구성된 하나의 테이블을 구성하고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되시죠? 그쵸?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테이블이 정규화되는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속성이 원자값을 갖도록 테이블을 설계하면은 제1 정규형을 만족을 합니다. 자, 여기서 부분 함수 종속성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제2 정규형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행함수 종속성, 필드 간의 간접적인 유추 관계를 제거하면은 제3 정규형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보키가 아닌 결정자를 제거하면은 BCNF까지 만족하게 됩니다. 자, 이 밖에도 제4 정규형, 제5 정규형 등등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근데 이 이상의 정규화들은 그렇게까지 자주 엄격하게 지키고자 하지 않는 경우가 조금 더 많기는 합니다. 그 이유는 정규화가 무조건적인 미덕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의 테이블을 최대한 많이 정규화를 시킨다고 해서 그게 반드시 최선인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을 들으시면 짐작하실 수 있다시피 이 정규화를 거듭하다 보면은 테이블이 쪼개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테이블 간의 조인 연산, 테이블 간의 조회, 테이블 간의 어떤 작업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서로 다른 테이블을 참조하기 위한 성능상의 비용이 오히려 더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능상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할 때에는 어느 정도 엄격한 정규화는 지키지 않더라도 가급적 덜 쪼개진 테이블로 관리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무너무 잘게 쪼개진, 너무 엄격하게 지켜진 정규화를 완화하기 위해서 오히려 테이블을 합치는 과정도 있습니다. 이를 역정규화라고 부릅니다. 검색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분할된 테이블을 하나로 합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당연하게도 엄격한 정규화가 지켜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이블의 개수 자체가 줄어들므로써 검색 속도라든지 성능상의 이점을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역정규화를 수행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규화 자체가 무엇인지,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그 중에서 대표적인 제1, 2, 3 보이스 코드는 무엇인지 까지만 이해하시고 이 정규화가 야기하는 이점과 부작용이 무엇인지까지 이해하시면 이번 강의는 성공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